오늘 오 이닝 사 케이 자책점 없이 시즌 세 번째 승리 가져가게 됐습니다. 먼저 오늘 경기 소감부터 부탁드립니다.
팀이 이제 어제 졌는데 오늘 이겨서 뭐 기분 좋게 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제 팀이 먼저 선취 득점을 냈을 때 제가 너무 쉽게 이제 동점을 허용한 게 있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데, 그 경기 이제 다음 경기 때는 이제 보완을 잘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육 회 박진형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아 만루 위기까지 갔지만 다행히 막아내고 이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. 더그아웃에 들어오면서 포옹하던 모습이 중계에 잡혔는데요. 상당히 고마웠을 것 같아요. 두 분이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요?
어, 진영이 형이 어, 이런 위기 상황을 제 점수, 제 자책점이 될 수 있는 걸 많이 막아줬고, 그래서 늘 고맙다는 표현을 하고 제가 하기 때문에 항상 중간 투수들을 모든 선수들한테 고마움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선발 투수로서.
이번 시즌 부상 후에 처음으로 정규 시즌 시작부터 줄곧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올 한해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신가요?
어, 일단은 캠프 기간 동안 준비를 잘 해왔었는데, 일단 시즌 초에 조금 팬 여러분들의 기대에 못 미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대에 못 미치는 모습보다 이제 팬 여러분들이 항상 웃을 수 있는 플레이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하겠습니다.
초반에 잘 풀리지 않아서 마음고생을 많이 했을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점차 다시 선발로서의 든든한 모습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평소 어떤 마음가짐으로 매번 마운드에 오르는지 궁금합니다.
시즌 초에는 항상 이제 무조건 이겨야 된다, 무조건 점수를 안 줘야 된다라는 압박감과 부담감을 좀 안고 던졌었는데, 지금은 이제 저희가 워낙 타선도 좋고 일단 수비가 뒷받침돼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 위에 선배 선수들의 도움을 많이 받으려고 투구를 하려고 했던 게 그래도 오늘까지 조금 좋은 결과가 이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믿고 응원해주신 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항상 저희 롯데자이언츠를 응원해 주시고 항상 바라봐 주셔서 감사드리고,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야구장에 못 오셔서 뭐 아쉽기도 하고 팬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를 들으면서 경기를 하고 싶은데 저희 역시 아쉬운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. 한시라도 빨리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팬 여러분들께서 어, 야구장에 입장하시기를 어, 기다리고 팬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